캔디코치의 홈카페 맛있는 쉐이크! <laughs> 쉐이크 맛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캔디코치 김민정입니다. 예! <laughs> 지난주에 갤럭시 에이드 잘 만들어 보셨나요? 네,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어떻게 그런 색깔을 내는 거냐며 어떤 맛일지 궁금하다고 많이들 문의를 주셨는데요. 한번 집에서들 다들 만들어 보시길 바래요. 오늘은 여러 가지 카페의 음료수 중에서 그 스무디도 만들어 봤고 프라페도 만들어 봤고 그 다음에 에이드도 만들어 봤잖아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것은 라떼를 준비했습니다. 네! <laughs> 이 라떼는요, 이탈리아어로 우유라는 뜻이고요. 우유를 이용한 음료를 지칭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저도 오늘은 딸기 라떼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딸기 쉐이크를 이용해서 <laughs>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특별하게 뭔가 부재료들을 준비했거든요. 자, 재료 먼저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짠! 재료는 이게 다입니다. <laughs> 오늘의 주인공은 이 딸기 쉐이크고요. 딸기 쉐이크 2스푼을 이용해서 딸기 라떼를 만들어 볼 건데요. 거기에 CR7 드라이브. 네, 전해질 음료고요. 제 인스타 피드에 보시면 핑크핑크한 음료수들 많이 올렸었거든요. 걔 주인공입니다. 이온 음료라고 하거든요. 여러분들 여름 되면 생각나는 그 색깔 <laughs> 있으시죠? 네, 그 색깔 대신 이제는 핑크 색깔을 떠올려 보세요. 요게 체리향이 나는 전해질 음료거든요. 우리 몸에 가장 비슷한 이온 음료 오늘 이용할 거고요. CR7을 이용해서 짜자잔! 제가 오늘 뭘 만들어 올게요. 네! <laughs> 곤약 젤리를 만들었어요. CR7 5스푼을 넣고 곤약 가루를 이용해서 이렇게 곤약 펄을 만들어 놨어요. 요즘에 유행하는 것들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우유! 우유는 50ml 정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 자, 먼저 준비하실 것은 물 한 30ml 정도에 CR7 한 스푼을 먼저 타주세요. 마지막에 제가 그라데이션과 맛을 조금 더 내려고 하는 거거든요. 너무 다 썼어. CR7 다 썼어. 없어. 자, CR7 한 스푼. 이렇게 미리 타 놓으시면 마지막에 쓸 때는 다 녹아 있겠죠? 그 다음 쉐이크를 갈아주세요. 물 100ml에 쉐이크 2스푼을 넣어주세요.
살짝 믹서기로 갈아주실 거고요. 쉐이크 2스푼. 이 2스푼에 17가지 비타민과 무기질이 가득 차 있는 거 아시죠? 네네네, 맞습니다. 쉐이크는 빨리 갈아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거는 영양 식사거든요. 쉐이크는 GI 지수가 낮은 음식이에요. 그래서 현재 당뇨협회와 협약을 맺어 있거든요, 허벌라이프가. 이렇게 살짝만 갈아주시고요. 이게 또 영양 식사라 든든하게 뱃속에 들어가면 불거든요. <laughs> 그래서 살짝 빨리 갈아주었어요. 그 다음 준비할 게 컵! 컵을 준비해 주시고요. 여러분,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홈카페는 비주얼입니다. 지금부터 비주얼 영상 나갑니다. 자, 먼저 준비해 두었던 곤약을 종이컵으로 3분의 1만 넣어주세요. 또 너무 많이 넣으면 이게 배가 불러요. 네, 우리가 식감을 위해서, 짱강짱강 씹히는 식감을 위해서 저도 3분의 1만 넣어주었습니다. 얼음, 저는 오늘 좀 작은 얼음을 준비했거든요. 얼음 가득 넣어주세요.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다음 우유. 비주얼 나갑니다. 아까 갈아두었던 쉐이크, 얘가 주인공이에요. 얘는 2스푼 전부 다 넣어줄게요. 네, 벌써 핑크핑크하죠? 자, 이렇게. 자, 아까 녹여두었던 CR7 전해질 음료 넣어주실게요. 살짝 넣어주셔야 돼요. CR7을 넣으면 맛이 훨씬 더 풍미가 있어요. 아무래도 우리 몸에 필요한 이온 음료이기 때문에 영양도 훨씬 더 많이 채워지고요. 자, 이렇게 준비가 되었고요. 제가 아까 곤약 펄을 넣었잖아요. 요즘은 이렇게 펄이 유행이에요. 예를 들면 카페에서 흑당 버블티 같이 버블이 많이 있잖아요. 또 요즘에는 타피오카 펄을 이용해서 각 음료에마다 다 넣기도 하거든요. 저도 그래서 오늘은 펄을 이용했어요. <laughs> 식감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곤약 젤리. <laughs> 제가 이렇게 또 만들었어요. 모양대로. 요즘은 다이소 가면 예쁜 틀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틀 만들어서 살짝 올려줘 볼게요. 자, 그리고 오늘 제가 또 뭘 만들었어요, 여러분. <laughs> 허벌라이프에는 프로틴바라는 단백질 바가 있거든요. 단백질 바를 그냥 먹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쿠키로 만들 수도 있어요. 오늘은 아주 식감 위주의 레시피가 나갑니다. 그래서 이것도 하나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뿅. 오늘은 약간 파르페 같은 느낌이 나기도 해요. 네, 그리고 저의 사랑스러운 허브 준비했습니다. 다이소에 허브 씨앗이 있더라고요. 얘는 레몬밤이에요. 제가 씨앗 때부터 갖고 와서 지금 키웠거든요. 그래서 많이 자랐어요. 그래서 오늘 이 아이를 가니쉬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짠! 자, 어떠세요, 여러분? 오늘은 <laughs> 아기자기하고 뭔가 파르페 같은 느낌이 나는 키스미핑크 프로틴 라떼 만들어 보았습니다. 짜잔! 자, 이렇게 너무 예쁜 비주얼의 파르페 비주얼이 나왔어요. <laughs> 라떼인데 <laughs> 드실 때는 이렇게 조금 큰 스트로를 이용하셔야 이 밑에 있는 펄까지 드실 수 있거든요. 네, 한번 보실래요, 여러분? 네. 네네, 잡혔어요. 네. 이렇게 밑에 펄까지. 네. <laughs> CR7을 이용해서 곤약 젤리를 만들었고요. 프로틴 바를 이용해서 쿠키 또한 구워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라떼를 만들었는데 한번 드실 때는 이렇게 살짝 저어서 위에 쉐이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딸기 쉐이크를 저어서 우유와 섞어 주신 다음에 제가 먹어보도록 할게요. 쉐이크는 단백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응고가 돼요. 그냥 일반 음료가 아니에요. 물이 아니에요. 얼마나 많은 영양이 들어있는지 몰라요. 영양 가득한 식사 제가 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키 한번 먹어볼까요? 이 쿠키는 저희 현지 코치가 진짜 잘 구워요.
편집코치 뭐예요?
<laughs> 네, 쿠키 굽는 영상은 유튜브에도 있고요. 제 인스타 피드에 보시면 많이 나와 있어요. 제 인스타도 놀러 오세요. 해시태그 캔디코치 누르시면 제가 나온답니다. <laughs> 네. 한번 마셔보도록 할게요. 곤약.
<laughs> 오늘은 파르페 같은 느낌이네요. 드디어 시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 딸려와요. 이렇게 CR7 펄이 입으로 한꺼번에 들어오니까 <laughs> 너무 풍성하고요. 딸기 쉐이크와 CR7을 또 마지막에 부어줬잖아요. 그래서 훨씬 더 풍미가 있어요. 맛이. 핑크핑크. 허벌라이프 제품을 이용해서 너무 많은 다양한 음식들 만들어 볼 수 있거든요. 허벌라이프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밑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어트 힘들게 힘들게 하지 마시고요. 먹으면서 즐기면서 재밌게, 또 감량 효과도 눈에 확확 보이게 그렇게 즐겁게 다이어트 하시기 바랍니다. 핏커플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